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고양이에서 이경민 역을 맡고 있는 배우 김정문입니다. 어, 이렇게 웰컴대학로 셀프 인터뷰에 초대해 주셔서 되게 영광이고요. 어, 오늘 한번 되게 진솔하고 솔직하게 한번 어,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뽑아볼게요. 어, 셀프 인터뷰를 처음 해봐서 굉장히 떨리는데 어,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는 이라고 이렇게 어, 나왔는데 어, 저는 음, 옥탑방 고양이에서 그래도 제가 어, 배역을 맡고 있는 이경민 역할의 어, 마지막 대사, 그래도 고백하는 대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사랑해라는 말이 굉장히 이 마음에도 와닿고, 그리고 되게 대사를 할 때마다 좀 많이 찌릿찌릿하고 좀 묘한 감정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이 대사를 뽑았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뽑아볼게요. 관객들에게 전하는 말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어, 옥탑방 고양이는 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참 공감이 많이 되는 그런 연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좀 많이 힘드시고 그러신데 저희 옥탑방 고양이 보러 오셔서 많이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질문 뽑아볼게요. 앞으로 어떤 배우가 되고 싶은가요? 나의 십 년 뒤? 어, 되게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어, 나의 십 년 뒤에 이런 모습보다도 저는 어, 언제든지 이렇게 한 발 한 발 동진해 나가면서 배우들과, 배우들, 제 동료들과 그리고 관객들에게 굉장히 오래오래 기억에 남고 어, 되게 인정받고 많이 사랑해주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그럼 네 번째 질문 뽑아볼게요. 내가 연기한 땡땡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 제가 옥탑방 고양이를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이 작품을 처음 접했습니다. 접했는데 어, 정말 어, 많은 기억들이 있고, 그리고 되게 정말 소중한 작품이거든요. 특히 이 경민이라는 역할은 되게 제가 많이 음, 연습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 그리고 지금, 아, 지금 되게 많은 생각들이 나는데 어, 힘든 기억도 있지만 그래도 정말 많이 배웠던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경민이 역할이 저한테 참 소중하고 어, 애틋한 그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가 끝이 났는데 어, 웰컴 대학로에서 이렇게 셀프 인터뷰 저는 처음 해봤거든요. 처음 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신선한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웰컴 대학로에서 또 불러주신다면 언제든지 달려갈 테니까 꼭 불러주세요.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저희 연극 옥탑방고양이 많이 보러 오셔서 지금보다 더욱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힘내라 대학로, 웰컴대학로 파이팅! 감사합니다. 안녕.